오늘도 학교에 일찍 와서 오늘은 또 다른 카페에 가보려고 찾아가 보는 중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나무 앞에 창문이 있는 건물이 있어서 그 건물에 이렇게 나무 그림자가 생기는 장면을 저는 좋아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아요. 새소리도 들리고 어딘가에서는 악기를 연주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그리고 옆에는 공원인데 공원에서 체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농구를 하는 사람도 있고 자전거 타고 출근하는 사람들, 그리고 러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이 건물은 무엇일까요? 이게 요셉 플라츠일까요? 그런가 봅니다. 카페는 이 길의 끝쪽에 있는 걸로 지도에서 확인했어요. 네, 제가 찾아오려던 베이커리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Also da sofort hin und weg, also keine Nachtbleiben. Ja, aber sie hat gesagt, keine Nachtbleiben, sondern sofort weg. Und äh,
저는, 어, 오늘 수업을 마치고, 어, 학교 근처에 있는 저기 보이는 네토라는 마트에서 요거트랑 그리고 샌드위치, 튜나 샌드위치, 참치 샌드위치랑 그리고 디저트로 초콜릿을 사왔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숙소에서 아침에 씻어서 싸온 토마토랑 블루베리입니다. 어제 밥값을 너무 많이 지출한 관계로 오늘은 이렇게 저렴한 슈퍼마켓 음식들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서 공원에 앉아서 먹으려고 해요. 이 공원의 이름은 뭔지 모르겠네요. 사람들이 벤치마다 앉아서 뭔가를 먹고 있어요. 아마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공원도 둘레에 상점들이 엄청 많은데 저기는 서점도 있는 것 같고요. 저기 서점도 있는 것 같고 어, 문구사도 있는 것 같고 피자 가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배가 몹시 고픈 관계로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도시락통은 이렇게 뚜껑에 포크 숟가락이 달려있어요. 숙소 앞에 있는 리들 마켓에서 이 유로에 샀답니다. 뮌헨에서 공부하는 동안 이제 이 도시락통을 매일 들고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어제도 중식당에 갔다가 밥이 남아서 이 도시락통에 남은 걸 싸서 음, 저녁으로 공원에 앉아서 먹었는데 아주 꿀맛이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점심에 외식을 하게 되면 남은 음식을 이 도시락통에 싸서 저녁으로 먹을 계획입니다. 헤헤. 안녕.